성재 씨의 이제 그 통역이 화제가 되면서 그 굉장히 뭐 많이 또 화제가 된 것 중에 하나가 과연 성재 씨는 영어 공부를 어떻게 했을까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았거든요.
네.
예.
일단 그냥 제일 중요한 게 많이 듣고 많이 말해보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특히 회화 같은 경우는 내가 틀린 걸 알아도 그냥 무작정 내뱉어 봐야 돼요.
그냥 무작정. 어.
그냥 사실 그냥 배째고 다 틀린 거 아는데도 이렇게 내뱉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어. 음. 어, 여기서 성재 씨가 배째고라는 표현을 쓰는
<laughs> 아, 그런 말 하면 안 되나요?
아, 사실 왜냐면 이분이 예전에 그 영어 시험을 백 점 받으신 경험이 있는데 이거 다 외우셨대요.
의미가 있을까요? <laughs> 아, 저는 교과서를 달달 외워서. 예.
네.
아, Peary was the first man reached the North Pole. Peary was the first man reached the North Pole. 예. 뭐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백 점을 맞은 적이 있어요. <laughs> 교과서를 쭉
교과서를 다 외우셨대요.
아, 아, 그거 아직까지도 기억.
외워가지고 제가. 예. 예, 아직까지 기억을 합니다. 우리 조셉도 뭐 기억하는 거예요.
네, 아, 저는 뭐 영어 이제 Here we go, here we go, it's time to stand the violence at the old mess, it's about time.
예. <laughs>
Somebody what's the there's the bang bang bang. What come down, it's what come down.
Bang bang bang으로 끝나요.
Everybody ready for the beat again. Everybody was, all people ready for, everybody was, all people ready for. This is message from the H O T. This is message from the H O T.
<laughs>
에이치오티의 메시지였습니다. 이게.
이거 뭐예요?
아, 예전에 그 전사의 후예라고. Here we go, here we go, it's time to stop in the violence at the old mess.
전사의 후예 랩, 랩 파트.
It's about time.
아.
예.
아, 근데 이거 되게 좋아요. 그게 음, 음악 가사 따라하고 이런 거.
어.
덕질이 정말 최고의 언어 공부 방법이에요.
아.
네. 덕질하는 대상에 대한 글을 찾아보고, 대한 영상을 보고, 그러다 보면은 그냥 영어 공부하는 느낌이 안 들잖아요.
음. 그러다 보면.
그냥 자기가 좋아하는 거를 더 알아보는 느낌이 드니까 거기에 그냥 추가적으로 언어 공부가 되는, 일상적으로 습관을 만들어야 되는 것 같아요.
아. 맞아, 맞아. 그죠, 그죠.
그냥 이거 공부라고 생각하지 말고 뭐 그냥 좋아하는 거 있으면 그거에 대한 뭐 라디오, 뭐 팟캐스트 같은 거 하나 틀어놓던가.
아, 참. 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항상 영어 책을 읽고, 또 저는 글 쓰는 거를 좋아하니까 항상 글을 많이 쓰고, 그리고 이제 종종 했던 게 제가 좋아하는 책이 있으면 영어 원서와 한글 번역본을 비교해 보면서 공부해 보기도 하고.
우리가 안 하는 것만 다 하셨대요.
어. <laughs> 어, 어, 힘들다.
정말 단, 단 하나도 우리가 안 하는 것만.
단 한 번도 나는 영어 원서와 번역본을 비교해 본 적도 없고. Peary was the first man reached the North Pole. 예. 영어를 이 정도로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어떤 비법이 있는가? 비법은 없어요. 그러니까 성재 씨처럼 이렇게 하셨으니까 영어를 이렇게 그냥 뭐 영어로 해도 편하고 둘 다 편해지신 거죠.